안녕하세요, 미소너굴이에요. 오늘은 살짝 제가 오바를 좀 해봤어요. 이 나이에 뿌까머리라니 당황하셨죠? <laughs> 친구나 남자친구랑 데이트로 갈 수 있는 놀이공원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은 예전에 디즈니랜드 갔을 때 구매했던 제품들이에요. 입술을 조금 촉촉하게 연출해봤고요. 볼도 살짝 발그레하게 메이크업 해봤어요. 렌즈는 데일리에 사용하기 좋은 렌지비의 모찌초코 사용해줬어요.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칙칙한 피부를 톤업시키는 거는 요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너구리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헤라의 매직 스타터를 사용해서 일단 피부결을 좀 정돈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을 저는 너무 매트한 제품보다는 조금 속이 촉촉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로레알 제품을 사용해줬는데요. 얇게 밀착시키고 지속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번에는 발라줄 거예요. 조금 도톰하지만 모가 조금 땅땅한 그런 브러쉬를 사용해서 잘 밀착시켜 줄게요. 밀듯이 브러쉬를 발라주다가 마무리에는 살짝 세워서 톡톡톡 밀착시켜주면 아무래도 모공 있는 부분에도 끼이지 않고 잘 발리더라고요. 한 번에 파운데이션을 다 발라준 다음에 밀착시켜주려고 하면 뭔가 파운데이션이 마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한쪽에 발라주고 브러쉬로 밀착시켜준 다음에 반대쪽 다시 발라주고 한 번 더 브러쉬로 밀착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발라줬어요. 부족한 커버는 베네피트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브러쉬로 밀착시켜줄 거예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쓰려고 하기보다는 컨실러 양을 조금씩 조절해서 브러쉬로 얇게 펴발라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브러쉬로만 커버를 해주려고 하면 아무래도 조금 부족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브러쉬로 얇게 펴발라준 다음에 마무리에는 손가락으로 톡톡톡 두들겨서 밀착시켜주고 있어요. 놀이공원에 가면 피부 화장이 아무래도 오래도록 지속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pressed 파우더를 사용해서 피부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줄게요.
눈썹은 베네피트 브로우 펜슬 미니를 사용해 줄 건데요. 요즘 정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아마 이 제품 다 쓰면 본품으로 다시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눈썹은 그냥 자연스럽게 일자 라인으로 채우듯이 그려줄게요. 마무리에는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서 눈썹결을 한 번 더 정돈해주고 컬러도 맞춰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색조를 많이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은은한 피치 색상의 펄이 들어가 있는 섀도우를 사용해서 쌍꺼풀 전체에 넓게 칠해줄게요. 이렇게 끝내면 눈이 살짝 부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음영감이 들어있는 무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 뒷부분을 한번 잡아줄게요. 그런 다음 깨끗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경계지지 않게 한 번 더 쓸어주세요. 아이라이너는 브라운을 사용할지 블랙을 사용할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블랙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꼬리만 잡아주는 걸로 눈매를 조금 더 또렷하게 연출해 볼 거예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아이라인을 그리면 눈매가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눈꼬리 부분만 신경 써서 빼줄게요. 언더 점막은 눈매를 조금 더 깔끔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스킨톤의 펜슬로 가볍게 한번 쓸어줄게요. 이렇게만 끝내면 너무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눈 앞머리에는 살짝 블링 블링한 핑크 펄 펜슬을 가볍게 한번 쓸어줄게요. 아이라인을 눈매 전체에 그려준 게 아니기 때문에 뷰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조금 빡세게 컬링을 넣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아까 언더 점막에 발랐던 스킨톤의 펜슬을 눈 윗부분에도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눈매가 조금 더 좀 깔끔하고 좀 청명해 보이는 느낌을 연출할게요. 마스카라를 평소보다는 조금 신경 써줘서 발라줄 거예요. 어, 물론 번지지 않는 워터프루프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전체적으로 언더까지 좀 풍성하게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펄감이 없는 딸기우유 컬러를 사용을 해줬는데요. 이게 단독으로 발랐더니 너무 색감이 티가 안 나더라고요. 뭔가 깔끔하고 보송한 느낌이 있기는 했는데 조금 아쉬워서 저는 쓰리씨의 걸리시 레드를 안쪽에 한번 톡톡 더 두들겨 발라줬어요. 메이크업 다 끝나고 나서 발라준 거여서 요거는 메이크업이 다 <laughs> 완성된 모습이네요. 쉐딩이랑 하이라이터가 같이 들어있는 이니스프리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쉐딩은 평소처럼 턱을 격하게 깎아줄 거예요. 평소에 다이어트는 못하니까 쉐딩으로 다이어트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노즈 쉐딩도 가볍게 넣어줄게요. 저도 노즈 쉐딩은 진짜 할 줄을 몰라서 음, 그렇네요. 하이라이터는 살짝 핑크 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T존이랑 턱끝, 광대 부분에 발라서 조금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을 연출해 볼게요. 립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일단 입술 안쪽에 레드 칠리 컬러를 살짝 발라준 다음에 조금 촉촉하고 도톰한 입술을 연출해보기 위해서 캔메이크 루즈밤을 사용해줬어요. 이렇게 발라주니까 입술이 굉장히 초크초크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머리도 살짝 뿌까 머리 스타일로 해주시면 음, 놀이공원에서도 조금 특별하게 보일 수 있는 <laughs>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음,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